경상북도는 29일 도청에서 천년 후를 내다보는 건축물을 만들어 미래의 자산으로 후손에게 물려줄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건축혁신자문위원회를 구성하고 발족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구성된 경북건축혁신자문위원회는 김광현 서울대학교 명예교수, 배병길 총괄건축가를 공동위원장으로 대구 경북을 비롯한 전국의 건축 분야 전문가와 건설도시국장을 포함한 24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번 자문위원회는 양동마을 하회마을처럼 역사와 함께 숨쉴 수 있는 건축유산들이 국가적으로 흔치 않은 현실에서 건축물의 기능적 수명과 사회적 가치를 높이는 천년 건축건설 방안과 건축물의 장 수명화와 성능 향상을 통한 경북형 미래 주거 모델을 발굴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건축 혁신 포럼 참여 및 연구용역 자문 등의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공동위원장을 맡은 김광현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와 배병길 총괄건축가는 위원들 하나하나가 도민을 대표하는 전문가라는 생각으로 오래가면서도 디자인적으로나 기능적으로 경북의 역사적 가치를 대표하여 후대에 물려줄 수 있는 건축 모델을 마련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며 경북도의 건축정책 구상을 밝혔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오늘 발족식을 시작으로 건축계 전문가들의 힘을 모아 천년을 내다보는 디자인의 공공건축물과 미래 주거문화에 부합하는 주택 모델을 발굴하는 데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며 내년을 미래의 건축자산을 만드는 건축대전환의 원년으로 삼겠습니다. 경북만의 건축 문화를 선도할 수 있도록 자문해달라 라고 말했습니다.